안녕하세요. 저는 정우진입니다. 오늘은 손잡이 달린 상자를 접어보겠습니다. 손잡이 달린 상자는 뒤집어서 박스 뚜껑 달린 상자로 접을 수도 있는데요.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모를 접습니다. 한 번 더 네모를 접습니다. 완전히 펼쳐주세요. 뒤집었으면 세모를 접어주세요. 한 번 더 세모를 접어주세요. 다시 뒤집어주세요. 사각주머니를 접기 할 때는 아까 접었던 네모선을 잡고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내려주세요. 안으로 넣어 접기를 하겠습니다. 반대쪽도 내려주세요. 안으로 넣어 접기를 하겠습니다. 한쪽 오른쪽으로 오른쪽에 있는 것을 왼쪽으로 넘겨주세요. 반대쪽도 오른쪽에 있는 것을 왼쪽으로 넘겨주세요. 이 부분을 말고 한 장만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 부분은 한 장이 아니어서 접어도 반대쪽은 못 접습니다. 한, 한쪽 더 접어주세요.
내려주세요. 반대쪽도 내려주세요. 올려주세요. 펴주면 손, 손잡이 달린 상자 완성! 이게 손잡이입니다. 아까 말했던 뚜껑은 이렇게 접으면 완성이 뚝 됩니다. 일 분도 안 걸리는 뚜껑 달린 상자로 변신이 됩니다. 여기까지였습니다. 손잡이 달린 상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